미국 코넬 대학교 심리학과 연구팀은 1992년 하계올림픽에 참여한 23명의 은메달리스트와 18명의 동메달리스트의 만족도를 분석했어요. 메달을 획득하는 순간과 시상식에서 보인 그들의 표정, 인터뷰에서 어떤 단어를 주로 사용했는지 등 여러 가지 요소를 토대로 그들의 만족도를 분석한 결과는 상당히 놀라웠죠. 메달이 결정되는 순간의 동메달리스트의 행복도는 10점 만점에 7.1점이었는데 은메달리스트는 오히려 그보다 낮은 고작 4.8점이 나온 것이죠. 그들의 인터뷰만 봐도 은메달리스트들은 아, 거의 뭐뭐 할 뻔했는데 와 같은 아쉬운 말을 많이 했던 반면 동메달리스트들은 적어도 이것만큼은 이루었다 와 같은 만족스러운 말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왜 동메달리스트들보다 더 높은 달성을 이룬 은메달리스트들은 그들보다 더 만족하지 못하는 경향성을 보였을까요? 그리고 이러한 역설적인 현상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최인철 교수가 지은 책 나를 바꾸는 지혜 프레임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프레임의 차이에 있다고 설명해요. 프레임이란 간단히 말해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창문을 뜻해요. 우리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창문, 즉 프레임을 통해 재해석하고 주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과정을 거치죠. 바로 이 프레임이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상황을 두고도 각자 다르게 받아들이는 이유를 설명해줘요. 이 프레임은 개인의 경험, 신념, 기억, 성격, 상황 등에 따라 그 기능이 달라져요. 프레임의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이 프레임을 거친 현실이 비록 재해석의 과정을 거치더라도 그 개인에게 있어서는 실제가 된다는 것이에요. 객관적인 현실로는 동메달보다 은메달이 더욱 높은 순위의 대가로 얻어지는 결과지만 적어도 이것만큼은 이루었다 와 같은 프레임으로 결과를 해석한 동메달리스트들이 느낀 만족감과 아, 거의 뭐뭐 할 뻔했는데 와 같은 프레임으로 결과를 해석한 은메달리스트들이 느끼는 아쉬움 모두 그들에게는 실제이고 감정 또한 실제로 느낀 것이죠. 그들의 프레임은 왜 다르게 작동한 것일까요? 이 사례에서 보인 차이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비교예요. 은메달리스트들은 금메달리스트들과 자신을 비교했고 동메달리스트들은 노메달과 자신을 비교한 것이었죠. 이렇게 시공간의 비교뿐만 아니라 심지어 상상의 비교를 통해서도 현실은 주관적으로 재구성돼요. 이것을 이해하면 우리는 보다 더 만족하고 행복해지기 위해 우리 마음속 창에 새겨진 비교의 기준을 낮추기만 하면 조금 더 쉽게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는 간단하면서도 위대한 지혜를 발견할 수 있어요. 물론 이를 두고 정신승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프레임을 통해 재해석된 세상은 그 개인에게 실제가 되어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얻은 행복은 그 자체만으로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실제적인 영향을 선사해요. 정해진 답이 존재하지 않는 애매한 상황의 연속으로 이루어진 인간의 삶에 우리는 각자만의 프레임으로 질서를 부여하고 의미를 부여해요. 한마디로 프레임은 우리에게 애매한 세상의 다리가 되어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프레임은 당신의 신념과 생각 습관을 통해 바꿔나갈 수 있어요. 생각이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 이 말은 말 그대로 사실이에요. 당신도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지금부터 당신의 프레임을 그리고 당신의 세상을 조금씩 바꿔보세요. 그럼 저는 또 나중에 찾아올게요.